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차풀로 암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풀은 예전부터 차로 즐겨 마셨던 그러한 식물이기도 합니다. 차풀하고 좀 비슷하게 자귀풀이라고 있습니다. 잎은 거의 흡사합니다. 근데 차풀하고 자귀풀 차이점은, 차풀은 가지를 꺾어 보면은 줄기가 꽉 차 있습니다. 그런데 자귀풀은 줄기 안이 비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풀은 크게 자라야 한 60cm까지 자라고요. 자귀풀은 한 1m 이상으로 자랍니다. 예, 그러한 점이 다르고요. 효능은 비슷합니다. 이렇게 잎은 따로 이렇게 분리했습니다. 잎하고 줄기는 요 따로, 또 줄기는 한 1.5cm 정도 잘라줬고요. 서로 따로따로 덧금을 할 겁니다. 팬 온도 1단에 올렸습니다. 잎이 정말 작습니다. 이게 또 너무 온도가 높으면은 금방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요. 네, 한 10분 정도 익혔습니다. 유념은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 강하게 하면은 잎이 너무 작아서 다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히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덧금 시작하겠습니다. 팬 온도는 F점에서 좀 더 올렸습니다. 좀 낮은 온도로 합니다. 계속 타지 않게 저어가면서 15분 덧금과 30분 식힘을 계속 반복하겠습니다. 네, 팬 온도를 F점에서 조금 더 올린 상태에서 15분 덧금 30분 식힘을 6번 정도 했습니다. 고온 덧금은 이건 1단만 놓겠습니다. 너무 높이면은 잎이 작아서 타버리기 때문에 1단에서 1분만 더 고온 덧금 해주겠습니다. 네, 수분 확인하겠습니다. 1단부터 하고요. 1단에서 3단까지 각 1분씩 확인하겠습니다. 네, 3단까지 수분 확인 마치고요. 온도 완전히 내립니다. 이 팬 뚜껑이 식으면은요, 다시 또 온도 F점으로 올리고 잠재우기, 저온 숙성 과정입니다. 좀 더 깊은 맛을 내기 위한 그런 과정이고요. 잠재우기 약 3시간 정도 하고 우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차풀 씨앗 같은 경우는 한방에서는 삼편두자라 해서 결명자 대용으로 눈 건강 같은데 그런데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. 그리고 플라보노이드라든가 에모딘 같은 폴리페놀 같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서양에서는 또 체중 감량 또는 건강식품으로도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, 이익을 주는 차풀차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